지금 딱 필요하셨죠? 실크 스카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은비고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박채빈입니다.
네, 우리 채빈 씨가 말을 정말 잘한 게 이제 점점 아우터류를 벗고요. 봄옷으로 이제 바꿔 입으시잖아요. 근데 뭔가 밋밋해. 봄이 분명히 왔는데 나에게 왜 봄이 안 온 느낌이지? 오늘 실크 스카프로 하세요. 그런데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블렌딩이 아니고요. 실크, 오직 실크로만 자연유래 소재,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어, 그 럭셔리한 그 부드럽게 막 떨어지는 그 실크 백 퍼센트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구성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딱 보시면서 아, 하나하나 골라서 육만 원대구나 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자, 구성 일 번 먼저 보여드립니다. 메쉬 롱 스카프. 너무나 예쁘게 다홍빛 꽃이 핀 것 같은 클래식한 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거 하나만 가는 게 아니라 옆쪽의 스카프도 역시 실크 백 퍼센트죠.
아, 네. 맞아요. 저희 아예 트윌 다이아 스카프라고 해서요.
네.
실크 스카프 두 개가 가는 거예요. 근데 가격이 구성 일 번 육만 구천삼백 원.
구성 일 번. 맞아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모던 라인으로 해서 구성 이 번으로 보여드리고요. 하보타이 스타일로 되어 있는 실크 스카프 옆쪽으로 트윌 뿌띠 스카프까지 해서 크기도 또 다르게 준비했거든요. 두 개 하셔서 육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사실 와, 가격이 너무 좋죠.
이런 <laughs> 그러니까요. 이런 구성 보셨어요?
예.
보통은 스카프가 이제 딱 나오면 하나하나 따로 구매를 하세요. 그리고 실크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예.
브랜드마다 다르겠지만 수십만 원에 호가하는 브랜드 넘쳐납니다.
어.
저희는 요렇게 구성 일 번이요. 제가 거의 옷처럼 숄처럼 두르고 입고 있는데 실크 백 퍼센트 이 메쉬 롱과 함께 저희가 요 조직은 또 다르게 했어요.
아, 네.
트윌 조직으로 해서 다이아 라인으로 해서 저는 연출 잘 못하는데 하시는 분들도 가볍게 찰랑거리는 느낌으로 하실 수 있도록 요렇게 해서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가 이 종이 갑니다. 지금 보시는 요 트윌 다이아까지 해서 이 종이에요.
아,
그러면 선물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그럼요.
어, 밋밋한 옷에 그 느낌에 다르게 그날 메이크업이나 의상에 맞게 하나하나 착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제가 간단하게 먼저 보여드리면 구성 이 번은요. 길이가 만만치 않죠. 모두 다 실크 백 퍼센트. 왜 우리가 큰 정사각형 실크 스카프 반 접어서 사용하시잖아요.
와.
그래서 아예 하부타이 스타일로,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가 꽤 돼서 거의 채빈 씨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역시나 숄로 연출하셔도 되고 요거 하나랑 함께 이렇게 해서 헉, 이 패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예쁘죠.
올해 또 그 키컬러 중에 하나가 이런 라벤더 빛인데 약간 플라워 패턴이 기하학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역시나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
플라워. 네. 네.
이렇게 해서 구성 이 번이 역시나 스카프 이 종으로 여러분께 가게 됩니다.
음.
가격은 육만 원대.
와.
저희 이월 단 한 번 생방송이고요. 실크 백 퍼센트인데 저희가 올해 이월 생산된 제품으로 보내드려요. 국내 생산으로요. 그러다 보니 물량을 맞추지 못해서 오늘도 굉장히 짧은 시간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이월 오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메쉬 롱 스카프 먼저 보여드릴게요.
되게 멋이 나죠.
음.
스타일이. 그냥 밋밋한 그냥 아이보리 위아래 입었을 뿐인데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해서 숄처럼 거의 둘렀는데 이 스카프의 길이가 제가 반 접어서 두른 거잖아요.
네.
무려 백팔십 센티미터.
아.
요거 펴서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래요. 실크 백 퍼센트, 다른 소재 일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음.
실크 백 퍼센트로 백팔십 센티미터의 길이를 메쉬 조직감으로 짜다 보니까 봄에 이런 찰랑찰랑함 원하셨죠? 너무 우아하지 않아요?
너무, 어, 너무 예뻐요.
단아하고 우아하게.
예.
길이가 이렇고요. 멀리서 보시지만 누가 실크게요? 아까 했는데 <laughs> 어, 폭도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laughs>
<laughs> 기분이 좋아서.
와, 아니 선배님 키를 넘어가는 사실 길이잖아요.
기분이 좋아서. <laughs> 네, 맞아. 이러다 보니까 숄로 두르셔도 되고요.
예.
아니면 멋있게 이렇게 딱 두르셔도 길이가 꽤 되고 폭이 꽤 되고, 그리고 그냥저냥한 소재가 아니라 실크 백 퍼센트잖아요.
음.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너무 예쁘고요. 이 광택감, 감촉, 실크만의 이 감촉은 누구나 좋아하세요.
그쵸.
그래서 고대 그 이집트 때부터 스카프는 남녀 모두 기능성으로 이제 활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스카프가 여성분들의 전유물이 되기 시작한 건 실크라는 소재로 스카프를 만들면서부터입니다. 한쪽으로 툭 하고 넘겨도 너무 예쁘고, 그러니까 다 계산이 된 컬러감과 패턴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예 양쪽으로 이렇게 하셔도 이 목에 닿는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요.
음.
목 올라오는 티 싫어하시는 분들도 실크 백 퍼센트라면 믿고 오히려 하세요. 목주름도 가리는 느낌도 있고요. 봄철에 또 자외선이 굉장히 세잖아요. 그럴 때 자외선을 좀 가리는 용도로도, 근데 무엇보다 예뻐요.
음.
밋밋했던 옷이 어머, 흑백에서 컬러로 바뀌는 그런 느낌? 그리고 패턴도 보시지만 이 컬러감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동일하게 패턴이 쭉 들어간 게 아니라 좌우로 약간의 레드빛이 봄꽃처럼 쫙 펼쳐지는 가운데 패턴 하나하나 간격, 컬러감 어느 쪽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어.
약간 이쪽으로 하시다가 아니면 반대쪽은 약간 더 옐로우빛하고 다홍빛이 나오는 쪽으로 착용을 하셔도 굉장히 예쁘죠.
음.
근데 실크 백 퍼센트인데 가격이 <laughs> 육만 원대라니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에 저희가 구성 일 번은 제가 하고 있는 메쉬 롱 스타일과 함께 다이아 패턴으로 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드려요. 요것도 목에 연출하시면 굉장히 화사하고 모던한 느낌까지 연출하실 수 있는데 약간 하늘빛부터 시작해서 그레이 패턴까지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나오다 보니까 모던하면서 굉장히 깔끔해요.
음.
요것도 잠깐 착용을 해서 보여드리면요.
음.
그러니까 오늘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를 이 종의 이 가격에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쵸.
이 이상의.
이게 사실 하나 가격이라고 해도 놀랄 정도의 가격이잖아요.
예.
근데 두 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대충 얹기만 해도 사실은 너무 예뻐요.
저희 두 개. <laughs>
그러니까 이 다이아 패턴은요. 어, 저는 뭐 제가 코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잘 못 만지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대충 그냥 이렇게 두르기만 했는데도 어떤 면이 나와도 되게 예쁜 컬러감이거든요.
음.
그리고 무겁지가 않아요.
아.
실크 백 퍼센트. 바람에 찰랑찰랑 거릴 때마다 광택감이 더 빛이 나고 밋밋했던 옷 위에 했는데 옷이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죠.
음.
약간 옆으로 잠깐 돌려볼까요? 요걸 약간 묶어서 옆으로 돌렸을 때에도 그냥 어떤 면이 나와도 되게 예뻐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오늘은 좀 모던한 베이지 빛을 입었어 하시는 분들은 그레이 톤으로 나오게 입으셔도 되고요.
아.
아니면 약간 이런 피치한 느낌이 올라오는 그런 패턴으로 또 돌려서 착용하실 수 있는데 짜르르 떨어진 이 느낌. 그래서 왜 다이아 패턴의 그 에르메스에서도 나와요.
음.
까레라고 정사각형도 있지만 따로 이런 패턴으로 petit한 트윌리로 또 나오기도 하는데 가격은 만만치 않습니다. 브랜드마다 뭐 가격은 다르게 나오겠지만 저희는 오늘 실크 백 퍼센트로 다 챙겨드리는데 이 가격 구성 일 번은 제가 착용한 모습과 함께 우리 모델분도 착용을 하고 보여드리고 있고 딱 요렇게 두 가지 다 받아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
저희가 일부러 다양한 봄 의상들을 좀 준비했는데 밋밋했던 옷에 봄의 색깔을 화려하게 입혀볼 수 있는 구성 일 번 메쉬 롱 그리고 삼각 트윌리까지 해서 다이아 패턴으로 해서 두 개를 모두 다 실크 백 퍼센트로 받아가시는 거고 구성 이 번도 연결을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맞아요. 음.
저희 모델분들도 다 연출을 하고 있는 모습도 연결해서 잠깐 보시면 두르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죠.
맞아요. 음. 맞아요. 그냥 원하시는 대로 사실은 그냥 두르시면 돼요. 뭐 정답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떤 옷에나 지금 컬러를 보시면 뭐 쨍하거나 너무 튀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옷에나 좀 쉽게 잘 어우러지게 연출하실 수 있다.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고요. 특히나 이제 실크는 좀 가볍잖아요. 여러 번 두르셔도 돼요. 여러 번 둘렀는데 나는 너무 뭔가 포근하고 되게 부드러운데 무거운 느낌이 하나도 없고 또 주름도 가지 않고 이렇게 살짝 그냥 타이 형식으로 묶어주기만 하셔도 이 어떻게 보면 좀 뻔할 수 있는 스타일이 좀 다르게 좀 전환이 되는 그런 연출까지 다 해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스카프 하나 아니에요. 이 종을 드리는데 가격 육만 구천삼백 원이고 아유, 가죽에도 너무 잘 어울려요.
어, 네. 맞아요. 저희 쇼호스트들도 굉장히 애정하면서 연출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스카프인데요.
오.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로 저렇게 연출을 해보시는데 육만 원대.
아. 음.
그 화려한 옷 위에도요. 저희 모던한 채빈 씨가 보여드릴 이 하부타주, 하부타이 스카프 하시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또 달라져요. 저 채빈 씨 착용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구성 이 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하부타이 스타일이에요. 실크 백입니다. 요 길이만 보셔도요. 한 팔십삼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 가로 세로 길이가 나오거든요. 넉넉한 사이즈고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진짜 밋밋하죠. 이렇게 보시면 밋밋하죠. 근데 정말 마법처럼 이걸 딱 두르는 순간 우리가 뭐 연주회를 가든지 아니면 친구들이랑 뭐 미술관 전시회라도 아니면 모임이라도 갈 때 이렇게 입는 것도 너무 좋지만 하나 딱 둘러주는 것만으로도 룩 자체가 정말 훨씬 더 좀 고급스러워지는 느낌?
<laughs>
내가 못 보는 이런 뒷부분부터 옆모습까지도 이렇게 두르고 사진 찍잖아요. 그냥 찍는 거랑 얼굴 혈색까지 달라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하신 거예요. 실크가 좋은 게 우리가 여름철에는 얘가 해를 가려주고요.
이렇게 살짝 바람 불 때는 또 바람을 막아주고요. 근데 이게 무겁거나 답답한 느낌 없이 너무 가볍고, 근데 실크 하면은 아 그래 실크 좋은 거 알지. 근데 너무 비싸. 오늘 육만 구천삼백 원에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시간으로 드릴 거예요. 그냥 살짝 이렇게 두르시면 돼요. 살짝 두르시고 그냥 여기 아래쪽에 한번 딱 묶어주시거나 아니면 집에 스카프링 있으시면 그걸로 연출하셔서 이제 연출해 주시면 되거든요. 너무 간단하죠.
저 스카프도 사이즈가 만만치 않아서 거의 어깨 다 덮개 숄처럼도 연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목에다가 둘러서 이제 연출하셔도 되고요. 정말 진짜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실크 베개 스카프인데 지금 저희가 두 장을 드리는데 육만 구천삼백 원?
그쵸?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렇다고 패턴이 다 똑같고 컬러만 달라서 이종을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음.
다양한 길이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패턴을 준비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봄을 대표하는 아우터죠. 트렌치코트 입어봤는데 딱 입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클걸요.
음.
그냥 안쪽에 저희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를 입었어요, 거의. <laughs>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약간 양쪽으로 두르고 좀 유행 지난 그런 트렌치코트도 그냥 걸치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확실히 되죠.
음.
아니면 아예 대놓고 빼서, 대놓고 약간 빼서 이렇게 하나의 옷처럼 정말 연출을 하시면 유행 지나고 아 조금 이렇게 헐었는데 이거 이제 버려야 하지 않나 그런 거 트렌치코트 다 꺼내 입으세요.
어우. 네.
딱 이렇게 걸쳐 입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아니면 아예 숄처럼 아까 제가 단독으로 연출했던 것처럼 이렇게 연출하셔도 어, 딱이에요. 가방 사실 준비를 했는데 가방이 필요 없는 게 스카프 자체가 옷에 하는 주얼리예요. 보시다시피 일반 평범했던 트렌치코트가 어, 화사한 봄에 마치 신상 트렌치코트로 바로 바뀌는 그런 느낌까지 아마 받으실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두르셔도 무방합니다. 너무 예쁘죠?
아.
일단 가벼워서 좋고요.
네.
실크 특유의 감촉이 목에 느껴져서 나는 좀 피부가 예민해요. 봄철 되면 아무래도 간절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예민해지고 건조해진단 말이에요.
음.
그럴 때에도 실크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생크림처럼 약간 녹아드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거기에 예쁜 패턴과 디자인과 컬러감까지 해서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흑백에서 컬러로 딱 바뀔 때 그 색감의 느낌, 눈이 번쩍 뜨이는.
음.
자, 구성 일 번이 오늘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데 메쉬 롱과 함께 길이감 다시 한번 보시고 실크 백 퍼센트입니다. 하늘하늘 녹아내릴 듯한 찰랑함, 여기에 트윌 다이아 패턴까지 해서 구성 일 번은 제가 보여드린 요 두 가지 받아가세요. 가격은 육만 원대.
네.
이월 단 한 번 생방송으로 거의 뭐 특급 가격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둘 다 심지어 실크 백 퍼센트로 챙겨드릴게요. 구성 일 번이었고요. 구성 이 번도 역시나 둘 다 실크 백 퍼센트예요.
맞아요. 맞아요. 하보타이 스타일로 해서 실크 백스카프 옆쪽으로 트윌 뿌띠 스카프까지 해서 플라워 패턴 너무 멋있거든요. 크기까지 달라요. 그래서 활용도 좋습니다. 두 장을 가져가시는데 저희가 육만 구천삼백 원에 드릴게요.
원하시는 디자인만 딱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는데 구성 일, 이 번 사실 디자인이 다르고 가격이 너무 좋아서 사실 스카프는 평생 소장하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에 그 박스 포장이 저희가 이미지 연출이 아니라 고객님께 배송되는 그런 결과물이에요.
음. 네. 음.
하나하나 선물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봄 맞아서 뭐 엄마나 가족들이나 친구분께 선물하시기에도 이만한 가격이 없죠.
어.
실크 백 퍼센트인데 육만 원대.
그쵸.
저희 단독 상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월 단 한 번의 생방송 어서 들어오세요.
Touch. One more dance when you lick your lips. I'm gonna have to rush this night. We should get out of here. And after party for two, then you say you live near. That talk is dangerous. I want you like I know you want me. I'm saying too much. Right now, say what you want to. You can't make me blush. Step through that door. Like you know you're fine. Step on that floor. Like you know you're fine. You're on fire. But you play it cool. Every eye on you. So don't blame me for wanting you just too much. You're sexy.
네, 잘 들어오고 계십니다. 저희 오늘 시간이 벌써 고지가 되고 있는데 어머, 삼십여 분밖에 안 남았네요.
<gasps> 네.
어, 이월 단 한 번 생방송인데 이렇게 짧게 한다고요? 맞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전구성 백 퍼센트 국내 생산에 백 퍼센트 실크예요.
네.
실크 이만큼 넣어서 실크 블렌딩 스카프도 물론 좋아요. 그런데 이왕이면 실크 백 퍼센트 이렇게 좋은 가격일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쇼호스트들 다양한 룩의 의상에 좀 매치한 모습까지 보고 계신데 스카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서 얼굴에 메이크업 전후 막 비교하는 것처럼요.
맞아요. 어.
스카프가 옷에 정말 주얼리 역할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스카프를 계속 하다가요. 안 하고 나가면 진짜 허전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완전 허전해요.
그리고 요즘 같을 때 진짜 필수품이에요.
예.
목 살짝 둘러주는 것만으로요. 약간 자외선 차단의 느낌도 있고. 지금 저희 엄마가 하신 거거든요.
어? 어, 어머님 너무 예쁘시다.
아니 근데 밍크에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건 한겨울에도 해도 되는 거고 봄에 해도 되고 여름에 해도 되고 실크 스카프는 사실 구김도 적기 때문에 그냥 가방에 돌돌돌돌 여행하실 때 돌돌돌돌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오. 맞아요.
근데 이게 실크 백이라고 하면 사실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국내 생산에 저희가 오늘 두 장 드릴 거예요. 육만 구천삼백 원에 드릴게요.
맞아요. 어, 구성 일 번, 그리고 구성 이 번.
네. 음.
이종의 스카프를 다 드리는데 모두 다 실크 백 퍼센트입니다. 저희도 미팅하면서 어, 이 가격에 실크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둘 다 다요? 보통 하나가 실크 백 퍼센트면 하나에서 좀 힘을 뺄 수밖에 없어요.
음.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음.
왜냐하면 합성으로 만들어내는 소재가 아니잖아요. 공장에서 나오는 소재가 아니라 자연 유래 소재, 누에고치가 만들어내는 소재가 바로 그 실크이기 때문에 예로부터 실크하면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죠.
맞아요. 네.
고가의 상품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 종을 받아가시는데 저렇게 두르셔도 돼요. 메쉬 롱하고 가져가시는 게 지금 왼쪽에 모델분께서 착용한 건데 어, 그러니까 아무런 패턴이 없는 옷 위에 패턴이 딱 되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옷을 새로 사지 않았는데 옷을 새로 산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아이템이 바로 이 스카프입니다.
어.
근데 오늘은 실크 백 퍼센트로 해서 두 개를 육만 원대.
맞아요.
어, 한번 받아보세요.
와.
<laughs> 왜냐하면 못 믿으실 것 같아요.
<laughs>
실크 백 퍼센트라고?
음.
내가 한번 감촉을 한번 느껴봐야겠다. 댁에서 어, 택만 제거하지 마시고 한번 둘러보신 다음에 결정하셔도 너무나 괜찮은 가격이에요.
네. 맞아요. 그냥 실크 백이라고 하면은 그냥 상상이 가시잖아요. 아, 이게 터치감 너무 좋고 부드럽겠구나. 근데 여기에 심지어 국내 생산의 저희가 스카프고요. 한 장 가격이 아니에요. 심지어 디자인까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은 사실 디자인 많이 필요 없는 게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거든요. 뭐 가방에 두르셔도 되고 손목에 이렇게 두르셔도 되고요.
어, 너무 예쁘죠?
그쵸. 두 가지 아예 다른 디자인으로 해서 구성 일 번, 이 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근데 두 장을 드리는데 실크 백인데 육만 구천삼백 원 한 장 가격 아니에요. 두 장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두 장의 가격.
에.
어, 패턴이 달라서 하기에도 좋고 모양이 다르고 어, 패턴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쪽 면으로 저쪽 면으로 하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스카프가 이 종인데 이 종 이상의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포장 상태도 루베스코보의 박스에 가지런히 담아서 잘 보내드릴게요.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봄은 왔는데 왜 봄은 안 왔지? 나에게는 여러분께 봄을 담아서 보내드릴게요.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 함께하고 계십니다.
This is our last chance for the first dance. Bring your body close. So if you got a minute, then the D J gon' play my song, the one that always turns me on. To be my baby, the final call. The music's playing. So come and get that. My body's talking. It's critical. So all I'm saying, we could have a ball. To be my baby, the final call. The music's playing. So come and get that. My body's talking. It's critical. So all I'm saying, we could have a ball. Underneath the lights, feels like you and I.
고객님 이 시간에 깜짝 놀라셨죠? 어, 저녁거리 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퇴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눈이 번쩍 뜨이는 가격이에요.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가 맞습니다. 지금 이 종을 드리고 아까 채빈 씨가 돌돌 말아서 실크 특성이 구김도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아요. 그리고 어, 감촉이 너무 좋아서 <laughs> 베개 위에 깔고 막 자고 싶고 제가 한번 돌돌 말아봤는데 누에고치가 만들어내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자연유래 실크 백 퍼센트예요.
와.
그런데 그러면 이 가격에 조그마한 뿌띠 있잖아요. 목에 두르고 묶으면 끝나는 그 정도도 괜찮은데 길이 보세요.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 센티미터 패턴과 그리고 메쉬 조직감이어서 봄에 딱이죠.
<laughs> 네.
목에 딱 둘렀을 때 이 정도 길인데요. 보세요. 찰랑거리는 이 느낌이 있어서 완전 이, 이 생크림 녹아내리듯이 이렇게 떨어져요. 실크 백 퍼센트.
어.
폭도 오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음.
폭도 이래요. 제가 계속 흔드는 이유가 있죠. 아니 어쩜 이런 패턴과 이 소재에 딱 맞는 조직감을 메쉬로 딱 골라서 약간 성긴 듯한데 그렇다고 실크 아끼지 않았어요.
음.
밀도감이 어느 정도 있고요. 딱 그냥 둘러볼게요. 졸로. 그냥 뭐 어딜 매만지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밋밋한 옷 위에 심지어 이 실크 스카프는 그냥 면티 위에만 딱 둘러도 되게 예뻐요. 딱 이렇게 떨어져요. 진짜 우아함의 극치죠. 완전 럭셔리하게 아랫단까지 뚝 떨어져서 배도 약간 가리는 것 같고요. 어, 그것도 있네요.
음.
베스트처럼 이렇게 연출하시잖아요. 진짜 멋쟁이 분들이 브랜드 뭐 화보나 잡지 보면 여기다 이렇게 벨트도 연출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의 사이즈를 실크 백 퍼센트, 여기 다른 소재 단 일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실크로만, 오로지 실크로만. 그래서 몸에 얹은 느낌이 없어요. 여러분 모바일 앱으로 오세요. 육만 원대입니다. 요렇게 툭 두르시거나 아니면 돌돌돌돌 좀 만 느낌으로 해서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제가 뭐 입는다는 표현을 하죠. 스카프를 매는 게 아니라 입는 정도의 수준으로 실크를 아끼지 않고 쏟아 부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한쪽 딱 둘렀는데 어 오늘 좀 괜찮은데요? <laughs> 저 약간 좀 태우려고 해서 애가 좀 이렇게 검게 바, 변해서 돌아왔는데 이렇게 얹으니까 약간 거뭇거뭇해진 피부도 자신이 있어지는 것 같고요. 뭔가 화색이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어요. 아니면 길이가 꽤 되기 때문에요. 둘둘 두르셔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죠. 왜냐하면 다른 소재가 아니라 실크 백 퍼센트잖아요. 어, 이렇게 해도 너무 예쁜데요. 요즘에 뭐 졸업식은 이제 많이 끝났죠. 입학식도 많이 가시고 모임도 많아지고 할 텐데 왜냐면 봄이 시작되면서 여러 모일 일들이 생겨요.
음.
그럴 때 그냥 기존에 입던 옷에 이렇게 하나 두르고 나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딱 진짜 제가 가방이 필요 없다는 말씀을 드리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 패턴은요. 심지어 달라요. 조직감도 트윌로 해서 어, 실크를 빽빽하게 정말 밀도감 있게 짜넣었어요.
음.
패턴도 다이아 패턴이어서 매시기에 손재주 없으신 분들도 툭툭 두르면 되게 만들었고 패턴도 다양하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재킷에 둘렀을 때 느낌은 예쁘죠?
네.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음.
이렇게 해서 제가 연출하고 있는 메쉬 롱과 옆쪽에 트윌 다이아 스카프까지 해서 오로지 실크 백 퍼센트로만 가격은 육만 원대.
음.
구성 일 번 보고 계시고요. 자, 이어서 이 번 보여드릴 거예요. 일 번은 주문하시면서 보세요. 이 번은 저희가 모던 라인으로 준비를 했어요.
네. 맞아요. 조금 화사하게 좀 튀게 내가 안에 이너를 입었는데 나는 조금 점잖게 오늘 연출을 하고 싶어 하실 때 아무 액세서리나 하시는 게 아니라 요거 하나만 딱 둘러주세요. 우리가 계절이 바뀌면요. 사실 진짜 옷 사고 싶어져요. 근데 옷을 매번 사는 건 너무 좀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요렇게 딱 하복타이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요. 옷에 연출하시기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바로 둘러서 보여드리면 그냥 두르시면 요렇게 둘러주시고 사실 이렇게 숄처럼 어깨에 탁 얹어주시는 것만으로 그냥 티셔츠에 하셔도 예쁘고요. 이렇게 원피스에 하셔도 예뻐요. 근데 이 상태에서 살짝 한번 둘러주시면 우리가 이런 스타일 연출하려고 하면 스카프를 한번 반을 접어서 연출을 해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으니까 어깨 살짝 덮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주면 너무 예쁘죠.
맞아요.
우아하죠. 모임 자리에 갔을 때 여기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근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목을 둘러서 올려주신 다음에 그냥 옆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여기 뭐 스카프링 하나 딱 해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조금 섹색한 거 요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셔츠나 니트에 이렇게 연출하셨을 때 너무 예쁘죠.
셔츠에도 아니면 니트에도. 네.
이게 화사하게 너무 이제 플라워 패턴이 동동 뜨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아예 그냥 저희 그 이니셜을 여기다 딱 디자인을 해서 넣어드렸기 때문에 사실 좀 모던하게 그리고 뭐 정장이나 이렇게 연출하셨을 때도 너무 괜찮고요.
맞아요.
여기에 저희 한 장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모델분이 하고 계신 게 구성 이 번으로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는 저희 뿌띠 스카프거든요.
네.
목에 딱 두르셨을 때 그 크기가 굉장히 좋아요. 딱 요런 사이즈는 이제 한 오십삼에서 오십삼 가로 세로 사이즈가 나오는데 티셔츠나 아니면 반팔 니트에 목에만 딱 두르시기 좋고요. 아니면 요렇게 가방에 사실 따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런 거 하나 구매하시려고 하면 실크백 굉장히 비싼데 아예 오늘은 두 장을 드리는데 육만 구천삼백 원에 드릴게요.
맞아요.
음.
왜 백화점도 일 층 지나가시다 보면 에스컬레이터 가장 많이 지나다니는 곳에서 이런 스카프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가격 어땠어요? 만만치 않지 않았어요? 실크 백 퍼센트 태그를 안 받는데도 어, 가격이 만만치 않네. 저희는 실크 백 퍼센트예요. 거의 입었어요. 우리가 실크 백 퍼센트로 옷은 못해 입어도 저도 실크 백 퍼센트 옷 없는 것 같은데요.
음.
걸칠 순 있어요. 졸로. 사이즈가 제가 아예 머리 위로 보여드리면 이래요.
음.
백팔십 센티미터 길이에 폭도 어마어마해서 상체를 가리고 남을 정도로. 이렇게 한번 둘러볼까요?
음.
브로치 같은 거 연출하셔도 좋고요.
너무 예쁘죠?
음.
그 조직감도 보시지만 제가 하고 있는 이 롱 스카프는요. 메쉬 조직감이어서 무겁지가 않아요.
아.
저희 올해 이월에 생산된 아주 뜨끈뜨끈한 제품을 무려 실크 백 퍼센트로 만나보고 계신 거예요. 구성 일 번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어, 메쉬 롱과 그리고 다이아 패턴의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 이 종 받아가시는 거고, 구성 이 번은 우측에 보시는 조금 더 모던한 라인이에요.
네.
아마 여러 뭐 버버 땡 브랜드나 토땡 브랜드 그런 곳에서도 많이 보셨을 법한 굉장히 모던한 디자인으로 보내드립니다. 중요한 거 가격이 육만 원대.
네.
저희 그래서 길게는 못 보여드리고 추가 생산도 참 어려워요. 실크 백 퍼센트 자연이 만들어내는 소재이기 때문에 공장에서 일률적으로 찍어낼 수 없는 소재이기 때문에 오늘 보셨을 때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음.
이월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이십여 분 정도 시간도 드리고 선택하실 시간을 좀 드릴게요. 구성 일 번 실크 스카프 백 퍼센트 이 종. 구성 일 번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있는 맥시한 롱 기장이 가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일 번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